저는 시험 공부를 하기 전에 성적을 가장 빠르게 올릴 수 있는 것 중에 첫 번째 방법이 합격자 후기를 가능한 많이 읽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공부를 시작하자마자 무엇을 공부하고 어떻게 외울지에만 좀 집중을 하거든요. 근데 일단 처음에 방향이 잘못되면은 아무리 공부를 열심히 해도 이 성적이 좀 잘 안 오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 방향을 알려주는 것이 합격자 후기인데, 네, 합격자 후기가 이미 그 길을 걸어간 사람들의 흔적, 시행착오, 실제 전략들이 담겨져 있는 그 데이터 집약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합격자 후기는 단순한 후기가 아니에요. 시험마다 유형이 되게 다양하죠. 어떤 시험은 논리형이고, 어떤 시험은 암기형이고, 또 어떤 시험은 시간이 되게 중요한 시험이고, 어떤 시험은 정확하게 푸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시험이고, 각기 시험마다 유형이 다르기 때문에 이 어떤 유형인지 알려면은 그 합격자 후기들을 여러 개 읽어보면서 먼저 그 유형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론 여러 후기를 읽다 보면은 사람마다 내용이 다 달라요. 천 명의 합격자가 있다고 하면은 천 명의 공부 방법이 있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공통적인 패턴이 있어요. 그래서 그 패턴을 파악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열 명의 합격자가 있다고 하면 일곱 명은 최소한 오 회독 정도를 했다라고 말하기도 하고, 또 아니면은 어떤 사람들은 시험 몇 주 전에는 모든 문제 다 차치하고 기출문제만 봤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많을 거예요. 이런 내용들은 어, 우연히 같은 것이 아니라 합격 공식의 윤곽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합격 후기는 그냥 흘기면서 보는 게 아니라 정말 분석하듯이 봐야 돼요. 그래서 그 분석하는 방법 중에 어, 네 가지를 점검하면서 읽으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어떤 공부 시간의 패턴을 파악하는 거예요. 어, 내가 단순히 그냥 시험을 준비할 때 아, 그냥 최대한 많이 하겠다가 아니라 목표 시간을 설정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목표 시간을 얼만큼 설정을 해야 되냐, 이게 감이 안 잡힐 수가 있어요. 아, 대체 어느 정도로 공부를 해야 이 시험을 합격할 수 있고, 그리고 또 내가 성적을 올릴 수 있는지 이 감이 안 잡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합격 후기를 읽어보면서 아, 이 사람은 이 정도 공부를 했구나 라는 그 감을 잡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읽을 때 포인트가 뭐냐면, 이 사람이 어떤 몇 시간을 공부했다 요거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어떻게 그 시간을 했는지를 좀 봐야 됩니다. 모두에게 똑같이 주어진 이십사 시간을 그 사람은 어떻게 활용을 했길래 그 정도 공부 시간을 확보했는지, 그것들을 분석하면서 파악하는 것, 그것이 첫 번째입니다. 그래서 그 차이를 보면은 내 상황에서 현실 가능한 공부 시간이 나와요. 두 번째는 복습 구조랑 기억 패턴 찾기입니다. 모든 합격자들의 공부 패턴을 살펴보면은 공통된 한 가지는 반복이에요. 반복. 이게 정확한 암기를 위해서는 우리가 천재가 아닌 이상 반복은 불가피합니다. 무조건 반복해야 돼요.
근데 이 반복의 주기랑 방식이 사람마다 다르죠. 어떤 사람은 하루 단위로 빠르게 회독을 하고, 어떤 사람은 일주일 단위로 정리 노트를 하기도 하고, 그게 사람마다 패턴이 다 다릅니다. 이 본질적인 부분은 내가 기억에서 이게 완전히 날아가기 전에 한 번 더 자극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마다 기억이 어느 정도 날아가는 그 시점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 개의 후기들을 읽어보면서 아, 나한테 맞는 스타일은 무엇인지 한번 찾아가면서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는 멘탈 관리예요. 단기간에 시험을 확 쳐서 끝내는 시험이라고 하면은 어, 멘탈의 요소는 크게 상관이 없지만, 뭐 수능이라던가 아니면은 공무원 시험이라던가 되게 장기적으로 좀 준비를 해야 되는 시험 같은 경우는 멘탈이 굉장히 중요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멘탈이 약한 사람인지 멘탈이 강한 사람인지 먼저 파악을 하는 것이 중요해요. 어, 저 같은 경우는 멘탈이 그래, 그래도 약한 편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뭐 모의고사를 친다거나 하는 거에 크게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내가 잘 못 보더라도 아, 지금 잘 준비해서 내가 본고사 때 잘 보면 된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멘탈이 약한 분들 같은 경우는 모의고사 때 크게 점수가 안 나오면은 그걸로 되게 큰 슬럼프에 빠지기도 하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어떤 스타일인지 먼저 파악을 해야 이제 앞으로 그 본고사를 위한 그 대비를 할 때 좀 더 효율적으로 덜 슬럼프에 빠지기도 하고 이제 그런 대비책들을 세워나갈 수 있게 됩니다. 자, 네 번째. 네 번째는 실패 이후의 분석입니다. 이거는 시험을 처음 치는 사람이 아닌 두 번째, 세 번째 이상 치는 사람들한테 해당되는 내용이에요. 내가 한 번의 실패를 맛봤다고 하면은 다시 준비를 할 때 그냥 준비하면 안 됩니다. 만약 이 공부 시간에 따라서 성적이 좌지우지 되는 거라고 하면은 모든 재수생, 모든 삼수생들은 다 잘 봐야 돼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어떤 공부 방향과 방법, 그리고 효율에 따라서 그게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이에요.
약 삼백 미터 앞 약 이백 미터 앞
그래서 처음 시험을 봤는데도 잘 보는 사람도 있고 몇 년을 공부해도 계속 성적이 안 나오는 사람도 있습니다.
역속 단속 이어서 오 도로 주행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다시 시험을 준비한다고 하면은 내가 왜 실패를 했는지를 철저하게 파악을 해야 돼요. 그래서 한번 실패를 맛본 사람들은 이전에 했던 그 공부 패턴과 방법이 본인한테는 엄청 중요한 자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파악하지 않고 다시 준비하면은 뭐 잘 볼 수 있는 사람도 있겠죠. 근데 높은 확률로 똑같이 실패할 확률이 큽니다. 그래서 내가 했던 공부 방법이 정말 맞는 방법인지, 효율적인 방법이었는지 이런 것들을 합격자 후기랑 비교를 해가면서 나의 감정적인 부분들은 뒤로 하고 객관적으로 보면서 고쳐나가야 되는 부분들은 어떤 것인지 그런 것들을 파악하면서 읽으시면 됩니다.
왼쪽
시험은 절대 운의 게임이 아니에요. 그렇다고 운의 요소가 아예 없진 않은데 어떤 데이터의 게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약 일 킬로미터 앞 우회전하세요.
그래서 그 합격자 후기는 데이터의 원석이에요. 그걸 읽지 않고 공부하는 거는 지도를 보지 않고 사막을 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라도 단 한 편, 아니 최소 다섯 편 이상의 합격자 후기를 읽어보시면서 분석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누군가의 기록이 당신의 방향을 바꿀 수도 있고, 그리고 그 방향이 당신의 성적 향상 그리고 합격까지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